자, 여기가 촉석문이라고 되어 있죠. 저 한자 잘 한번 보십시오. 한자 아시는 분들은. 이거 발을 직자가 세 개입니다. 촉이. 그죠? 고들 촉자인데 바르고 바르고 바르다는, 그 다음에 이제 돌석자, 그죠? 촉석이라는 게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 이제 많은 분들이 연주하시는 분들 나와 계시죠? 자, 이제 이 구문에서 더블론하고 진주교를 비춰보고 있습니다. 아, 국립 진주박물관 매주 월요일만 닫히네요. 월요일만 닫히고, 어, 나머지 화요일에서 일요일까지는 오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무료 입장이네. 원래 관람이 어른이 이천 원이네요. 자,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제 말도 있고 공연 준비하시는 분들이 다 계시네요. 유 플러스 끝없이 터진다 해놨습니다. 저는 이거 말 타는 거 이거, 야, 저분들 대단합니다. 개천예술제 행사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진을 찍어야 되겠네요.
이어서 박대수 국회의원님께서 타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역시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도 타고 횟수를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칠 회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저게 카운트 다운 하시는, 다운이 아니고 카운트 하시는 분의 아나운서예요. 아, 진주 엠비씨 아나운서인가 상당히 똑똑하더라고요. <laughs> 아마 우리 후, 후배쯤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촉석루입니다. 아, 누각이죠.
이십일 회까지 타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일 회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역시 칠 회.
저 우측에는 지금 다 종이 아니고 다 북이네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북 행사를 하고 계시네요. 오늘이 몇 회냐에 따라서 북 횟수가 결정이 되는 모양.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비춰볼까요?
강민국 국회의원님에 이어서 백승흥 시의회 의장님께서 타고를.
자, 이제 여기가 촉석루 입구입니다. 자, 들어갈 때는 우측으로 들어가고요.
스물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나올 때는 좌측으로 나옵니다. 사당이라는 이런 데는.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진주에서 지어진 최초의 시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유계현 도의회 의장님께서 하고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그냥 찍어 볼게요. 한번 읽어 볼게요. 이 시는 고려조 고종 이십팔 년에 진주 목사 김지대가 상주 목사 최자에게 보낸 우정어린 통신문이다.
하고하실 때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힘찬 목소리로 하고 횟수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물아홉부터 시작해서 칠 회, 서른다섯까지 하겠습니다.
그는 이 시에서 작년에는 강루에서 진주로 떠나는 나를 배웅하더니 금년에는 그대도 목사가 되었구려.
네, 시작하겠습니다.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전에는 그대의 얼굴이 옥같이 고왔지. 우리 더 늙기 전에 다시 한번 놀아봄세. 낙읍, 어, 상주의 이름입니다.
네, 됐습니다. 네, 서른다섯까지 하고해 주셨습니다.
경상도 할 때 상주가 저, 어, 상주입니다.
네, 숫자가 올라갈수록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상주의 계산, 어, 지명이죠.
네, 우리 유계현 도의회 의장님 고맙습니다.
이 비록, 어, 좋기는 하나 그대도 진양의 풍을, 진양은 옛날에 진주입니다.
다음은 김성규 진주교육대학교 총장님께서 타고를 해주시겠습니다.
그죠? 예. 풍울이 선향이라니.
여러분 역시 힘찬 목소리로 저희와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고을은 길이 멀어 만나기 어려니 잠시 한번 헤어지면 이별의 아쉬움이 오래가지.
김성규 총장님께서도 칠 회 서른여섯부터
거문고 책 뒤져 좋은 옛 노래 찾아 가을에 연막에서 놀아봄이 어떠랴. 추석에 만나자는 약속은 어겨졌으니 이번 중양절에 꽃향주를 마시러 다시 약속함세 라고 하여 상주와 진주를 신선의 고을이라고 함께 전하였다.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이것이 진주에서 지어진 최초의 시이다.
고맙습니다.
이 시는 동문선에 실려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김성규 진주교육대학교 총장님의 타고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개천예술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멀리 태국 치앙마이 미술협회에서 오신 폰차이 회장님께서 타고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촉석루입니다. 어, 예, 글자로 보시면, 예, 고들 촉자에, 어, 돌석자, 누각누자죠.
네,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게 그 우리 한반도에, 예, 네 개의 누각이 유명한, 어, 누각이 있습니다.
우리 타고하실 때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폰차이 회장님을 위해서 이번에 특별히 영어로 횟수를 세시도록 하겠습니다.
평양의 부백루죠. 어, 평양의 부백루, 울산의, 울산의 부백루가 오래돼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마흔셋, 네, 사십삼부터 사십구까지 세븐 진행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좀 있으면 생각날 수도 있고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그 다음에 밀양의, 어, 밀양이, 밀양이, 야, 이럴 수도 있네요.
사십팔, 사십구, 네, 됐습니다.
<laughs> 밀양이 영남루죠. 영남루고, 어, 진주의 촉석루. 그래서 이제 조선의 사대 누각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어서 타고를 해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게, 어, 물론 임진왜란 때 불타고 해서 뭐 다시 이렇게, 어, 개축이 된 거죠.
역시 우렁찬 횟수 함께 외쳐주시기 바라고요. 역시 칠 회가 되겠지만 부터
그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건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 글씨 한번 보십시오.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울고 갈 글씨 정도 안 됩니까?
여섯. 고맙습니다.
뭐 추사 선생님 따라갈 글씨는 없다고 하지만 그 정도로 제가 볼 때 잘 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주강홍 진주지회장님께서 쉰여섯 가지 진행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주 시민의 밝은 미래와 희망을 담아서 진주시장님께서 타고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장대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서 이제 어, 여기 외적이 옛날에 이 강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왔죠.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강을 통해서 들어왔다 배를 타고 오거나 저 건너편에서 어, 이렇게 침공하려고 했죠. 예, 그래서 이 성에서 이제 우리가 외적을 막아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제 촉석루에서 어, 아까 제가 서 있던 반대쪽으로 <laughs> 비추는 어, 장면입니다. 지금 우리 축제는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저쪽 다리가 진주가 천년되어서 만들어졌다 해서 천수교라고 합니다. 저 천수교에서 이제 이쪽 진주교, 그리고 좌측 요게 아까 진주교 보셨죠? 진주교고 그 저쪽이 이제 상평동, 옛날에 진주 문화의 번성지죠.
아, 네, 고영옥 진주향교 전교님
공업의 메카였던데 실크의 명산이었죠, 과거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상평동까지 이어지는 또 다리가 있어요. 그걸 상평교라고 하는데 그 다리까지 어, 지금 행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메인 이벤트는 어, 여기 지금 어, 들리고 있죠. 어디냐 하면 조금 전에 제가 타종, 어, 타종이 아니고 타복하고 있는 어, 여기 뒤에 있죠. 어, 여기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입니다.
어, 그죠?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기는 또 뭐냐 하면 우리 그 충무공 김시민 장군님 혼을 기리고 또 거기에 우리
고맙습니다. 네, 고영옥 진주향교 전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노고 목숨을 바치신 선열들 분들을 모신 곳입니다.
네, 이제 정말 마지막 타고자 우리 진주시장님께서 어, 남은 횟수가 오 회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요, 여기죠, 그죠?
네, 오 회 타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안에 여기 올라가 보시면 또 엄청나게 멋지게 지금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예순아홉, 일흔, 일흔 하나, 일흔 둘, 일흔 셋, 네,
기회 되시면 꼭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저기서 지금 타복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죠.
네, 또 시장님께서 김시민 장군으로 분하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힘차게 타고를 해주셨습니다.
예. 자, 여기 뒤쪽에는 한의원 개천예술제, 그리고 한복을 또 의상 체험하는 곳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북타고를 위해 수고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제칠십삼 회 개천예술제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과 우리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한번 비춰볼까요? 예, 자, 여기까지 일단 촬영을 하고, 어, 또 이어서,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칠십삼 회 개천예술제의 시작을 알리며 진주대첩 승전을 기념하는 진주목사 부인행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 대, 진주 대첩, 예, 행사를 진행을 했네요.
아, 이상으로 제칠십삼 회 개천예술제 개제식을 마치겠습니다.
예. 지금은 어디로 향하느냐 하면 이 촉석루 바로 옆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안쪽이라고 해도 되는데요. 의량 논개의 비라고 되어 있죠. 예. 하나인 것이 동시에 둘일 수 없는 것이면 섬, 어, 둘이면서 민족의 가슴팍에 살아있는 논개의 이롭은 백도, 천도, 만도, 그 다음 뭐지? 믿는가, 믿는 다가 마지막 그 시간까지 이렇게 쭉 되는데, 지금 옛날 글, 어, 말로 그냥 사투리로 해서 조금, 어, 이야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글 지은이가 설창수 선생님이죠. 이 작가분이십니다. 글씨는 오재봉님이 쓰시고, 그 다음에 일 위 주장은 김신숙, 이만산, 각봉래, 그 다음에 동일 한의, 아, 돌, 돌 일 한의는 박지문님. 아, 정확한 의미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진주 의기사를 보시면 경남문화유산 자료로 의기사는 천오백구십삼 년 제이 차 진주성 대첩에서 왜장을 껴안고 남강에 몸을 던져 죽은 의기 논개의 영정과 위패를 모신 사당이다. 이 사당은 영조 십육 년 천칠백사십 년에 경상우병사 남덕하가 세운, 처음 세운 뒤 수차례 고쳐 지었다. 지금의 사당은 천구백오십육 년 진주 의기 창렬에서 힘을 모아 다시 고쳐 지은 것이다. 현판은 관찰사 이지연이 썼고, 진주기생 산홍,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산홍과 황현의 시판, 다산 정약용의 기문이 걸려있다. 논개의 영정은 처음에는 김원호의 작품이 모셔져 있었으나 화가의 친일 행적으로 철거되고 지금은 이천칠 년 표준 영정심의위원회에서 통과되어 국가표준영정 제칠십구 호로 지정받은 영정이 모셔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제가 지난번에 어, 전주를 다녀오다가 어, 한번 촬영한 적이 있는데요. 논개 그 의기 논개님의 그 묘소 있지 않습니까? 묘소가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고 어, 전남 쪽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전남인가? 하여튼 어, 호남 쪽입니다. 어, 그래서 어, 순천 쪽이었던 것 같아요. 어, 순천하고 아마 어, 여기 어, 하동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는, 그 당시는 함양, 아, 함양이란다. 저기 순천하고, 어, 영, 거기가, 어, 진주, 순천, 진주 이쪽이 같은 경상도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의기 논개님의 초상화가 안에 그려져 있죠.
다산도 여기 와서 한판을 결정고 정약용도 세 번 왔거든요. 아버지가 목사, 자기들은 홍아부가 병사로 근무를 하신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생에 한양에서 천리길인 진주까지 와서 예, 저 누각에 올라가는 게 큰 영광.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의기 논개님의 어, 사당 쪽에서 어, 사당입니다. 이 일배를 할게요. 그래서 그 뒤쪽에 보시면 또 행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죠. 여기 촉석루 안에 오시면 뭐 다양하게 볼거리가 있으십니다. 저 전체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요것은 앞에 보이는 저 다리는 진주가 생긴 지 천년이 되었을 때 만든 천수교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주로 먹거리 행사장은 저기 맞은편에 있지 않습니까? 저기가 강남이라고 합니다. <laughs> 강의 남쪽이라서 저 동네가 망경동, 저기는 강남동입니다. 옛날에. 지금은 이제 통합이 되었지만 원래는 강남동이라고 합니다. 서울의 강남처럼. 옛날에는 저기 부자가 참 많았습니다. 이 강남 쪽이 <laughs> 그런가 봐요. 아무튼 그 지명 이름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어, 지금은 조금 어, 모르겠습니다. 저기 혁신도시라든지 외곽지대가 좀 소위 위성도시가 많이 어, 발전을 해서 조금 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만 어, 과거는 그랬습니다. 지금 진주성 안에 가장 행렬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주여고네요. 진주여고 하면 역사가 대단하죠. 에, 과거에 진주여고 출신이라고 하면 뭐 그 얼굴도 안 보고 결혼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그 특히 교사분들이 많이 계셨죠. 진주여고 출신들의.
예, 그리고 교수님들도 많습니다. 진주여고가 과거에는 이 진주가 교육도시인데, 예, 교육도시에서 가장 그 진주고등학교와 더불어서 남녀 그, 그 당시는 어, 공학이 아니고 따로 이제 학교가 있었죠. 여기 이제 가장행렬의 교복을 입고 어, 지금 지나가시는데, 아, 멋지네요. <laughs> 일신밴드 뭐 다 나옵니다. <laughs> 멋집니다. <laughs> 예, 중간에 이제 관객들이 많아서 안에서 제가 물어보니까 천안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뒤에는 진주시 우수협회 김대호 무술놀이터라고 되어 있네요. 가장행렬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 찍을 수는 없고요. 아, 무술 사본 감독님인지 엄청 멋있게 보이시네요. 엄청 무술 잘하실 것 같죠? <laughs> 가장행렬도 이렇게 점심시간 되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젊음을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진주성이죠, 그죠? 예. 여기가 촉석 문입니다. 원래 여기가 정문이었어요. 여기가 정문이었는데 여기는 주차장도 좀 협소하고, 여기 앞쪽이 어, 진주의 유명한 장어거리 아십니까? 이게 장어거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현재 정문은 저쪽에 요 너머에 있습니다. 요 너머에 어, 지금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거기가 장소가 넓고 어, 진주성 전체로 바로 이제 들어오기, 어, 전체를 함께 좌우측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정문이 된 거죠. 야, 이 학생들은 무술하는 학생들이고, 그 뒤에 어머님들, 예, 예, 형님들 다양하게 나오고 계시네요. 저 어린이들만 보면은 힘이 나죠. <laughs> 아, 여기 누님, 형님들도 무술을 하시나 봅니다. 저 뒤에 분들은 <laughs> 뭐 잘 모르겠는데요. 아, 저 뒤에는 근무하는 데나 봐요. 근무네요. 아, 국악예술단이네요. 아따, 저 뒤에 선이 한 분이 오시네요. 아마 진주 농계 그 선발 심사하실 때 농계로 선정된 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잘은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진주 논개 선발제가 있거든요. 거기서 논개로 선정이 되신 분 같아요. <laughs> 야, 진주에 미인들이 많네요. 그 뒤에 보니까 또, 예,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어, 그지요?
제가 제일 예쁘.
예. 아니, 진주에 미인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laughs> 진주로 다 장가 오세요. <laughs> 저 뒤에는 이제 살풀이, 예, 이게 시가 행진을 쭉 하거든요.
아, 이거 우리 한마디 한번 보려고 그래. 내가 떨어졌어.
<laughs> 황매산, 예. 황매산 합천 가셔야지.
에?
합천에.
아니, 우리 한마씨.
아, 아, 그래.
어.
그거 뭐, 어쩝니까? <laughs>
좀 이따 안 가면 가야 되나? 이제 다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가장행렬 따라서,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살풀이 하면 춤이죠, 그죠?
과장이 한다고 한 이 주로 왔다가 띠 되면 연습하더라고.
우리, 예.
어땠는지 모르겠.
아, 여기 같이 공연을 하시나 봐요. 그 뭐, 연세 드시고 뭐 사모님 그래 찾으십니까? <laughs> 요즘은 따로 노는 게 안 좋습니까? <laughs> 예.
좋은데, 아까 오랜만에 그래도 한번 응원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아까 앞에 지나가는 분들 많으시던데, 여사님들.
여기는 후하게.
예, 국악예술 쪽인데 창을 들고 있는 거 봐서.
유튜브 방송입니다.
예, 국악예술단인데요. 국악예술, 아, 예술이, 그러니까 무술도 <laughs> 예술이니까. 이거 다 찍으려고 하면 오늘
예, 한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걸린다고요? 있지, 예고, 예. 그 다 찍으려면 이 카메라를 장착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햇빛이 있는 쪽에는 상당히 덥습니다.
야, 미용학원이야.
미용학원요?
고도 아카데미라고 그러니까 네일 아트 하는, 메이크업 하는 학원에.
아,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지금 진주 한 달 여행하기 원주 청년도 왔어요. 하하하하. 강원도 원주에서 우리 청년들이 진주 한 달 살이 하러 왔답니다.
음.
환영합니다. <laughs> 원주에서 여기까지, 진주까지. 그 뒤에가 환경 리더분들이시네. 이거 시가행진, 이게 한 시간 이상 하려고 하면 엄청 힘드시겠는데?
한 시간 더 하면, 저까지 가서 뺑 돌아가면 한 두 시간, 세 시간 가까이.
두 시간 하면 와야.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이 많으니까.
앞에서 또 공연을 하면서 가니까
아,
쭉 빠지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가면서 공연을 하면서 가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일단, 예.